시월 삼일 일요일인 어제는 아이에아 한인연합 감리교회가 창립 예배를 드린 지 사십오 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사십오 년 전인 천구백칠십육 년 시월 삼일도 주일이었습니다. 시월 삼일은 우리 민족 최초의 나라가 시작된 날을 기념하기 위한 개천절입니다. 하늘이 열린 날을 기념하는 개천절, 사십오 년 전인 천구백칠십육 년 시월 삼일, 이날도 주일이었습니다. 사십오 년 전 개천절이자 주일날을 맞아 창립 예배를 드렸던 아이에아 한인연합 감리교회가 사십오 년이 지나 같은 날 창립 기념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난 사십오 년 세월 동안 아이에아 한인연합 감리교회는 많은 사연들을 간직하며 우리 한인들과 함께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사십오 주년 창립 기념 예배는 특별했습니다. 이성현 담임 목사는 교회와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설교로 사십오 주년 창립 기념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성현 담임 목사는 과거 교회가 해왔던 것처럼 미래에도 지역사회를 위해 함께하는 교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창립 사십오 주년을 맞이하면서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 교회를 한결같이 지켜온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앞으로 이 사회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 교회가 우리 지역사회에 큰 보탬이 되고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날 진행된 창립 기념 예배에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라는 주제로 사십오 년 교회의 역사와 함께한 교인의 간증, 현재를 새롭게 맞이한 새 가족 입교식, 미래를 이끌어갈 아이들의 특송으로 진행됐습니다. 또 이성현 담임 목사의 취임식을 기념하기 위해 한글학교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세족 예식이 거행됐습니다. 한편 이성현 담임 목사는 에모리 감리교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샌디에이고, 엘에이, 뉴저지 등지에서 삼십육 여 년의 목회 활동을 하셨으며 지난 팔월 일일자로 아이에아 한인연합 감리교회에 부임해 사역에 힘쓰고 있습니다.